넣을 때는 팍 세게 넣어도 보팔은 좀 부드럽게.
아, 왜 이렇게 남자는 이기적이야? 왜 보빨 안 해줘?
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
오늘의 주제, 보빨. 뭐야, 민망해. 나는 남자가 만약 관계할 때 안 해주잖아? 진짜 싫어요, 좀. 왜냐면 그게 있잖아. 남자들도 당연히 오랄을 좋아하는 것처럼 여자들도 좋아한단 말이죠.
보빨 해준 남자 중에 제일 못했던 게 어떤 식이었어요?
혓바닥에 힘주고 응, 이렇게 이렇게 헹구고 여자가 클리토리스가 숨어있는 사람 있잖아요, 저처럼. 근데 숨어있는 거 까지도 않고 그냥 겉으로만 혓바닥 힘주고 이렇게 해주는 남자? 아파 죽겠는데 그 사람은 내가 아픈 건지 좋은 건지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. 심지어 구별까지 못하는 거야. 그래서 최악이었어.
그럼 잘하는 보빨러는 어떻게 했어요?
클리토리스를 탁 뺀 다음에 힘 빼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.
어렸을 땐 창피하고 하지마 하지마 됐어 막 이랬었는데 점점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지금은 좋아하세요?
지금은 좋아요.
어렸을 때는 받기 싫었던 이유가 뭘까요?
창피해서.
창피해서?
창피하고 어렸을 때는 솔직히 경험이 적고 뭘 해도 다 적잖아요. 서로가 적으니까 저 사람이 좋을까? 이걸 계속 생각하니까 이렇게 원하는 것보다 부담스러워서 싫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언젠가 점점 점점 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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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네네네네네네 이걸로?
좋아요.
근데 보빨 당한 지 얼마 안 됐다 하지 않았어요?
얼마 안 됐으니까 좋지 않을까요? 아직 뭐랄까 굳은 살도 안 배긴 <laughs> 보들보들한 클리니까 살짝만 해도 짜릿짜릿하죠.
무슨 말이에요 그게? 경험이 됐든 횟수든 나이가 좀 늘어야 이제 보빨을 하겠네요?
나이라기보다 꼭 횟수라기보다도 어느 날 딱 좋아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그죠. 딱 사람 차이인 거니까.
사람 차이니까.
그러면 보빨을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?
약간 아프게 하면 정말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 아마 살 중에 제일 약할 것 같은데 부드럽게 확실히 해줘야지. 넣을 때는 팍 세게 넣어도 보팔은 좀 부드럽게.
아, 근데 나는 진짜 좋았던 게 어느 정도 보빨을 할 때 침도 너무 많이 묻혀서도 안 되고 너무 안 묻혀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. 그 적당선 찾는 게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? 근데 그 황금 비율로다가 내 클래스를 딱 딴 다음에 아주 기깔나게 나를 살짝 뭐라 해야지? 우르르 하면서 살짝 그 흡입 같은 그런 느낌 날 때가 난 제일 좋아. 아, 왜 이렇게 남자는 이기적이야? 왜 보빨 안 해줘?
그러면 어떻게 보빨 해줄 때가 제일 좋고 어떻게 보빨할 때가 제일 싫어요?
아, 근데 그거 있는 것 같아. 그냥 여자들도 오랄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되게 막 적극적으로 하잖아요. 그거 같아. 남자도 좀 자신이 없으면 그냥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시도도 하지 말아라?
시도도 하지 마. 약간 오히려 흥이 확 해져요. 못하면. 이것도 남자도 그러지 않아요? 딱 했는데 막 이빨 다 닫고 막 자꾸 혀를 집어넣어.
아, 질이나 요도 안 해요?
요도가 아니라 질에다가. 그거 솔직히 저는 진짜 별 느낌 없거든요. 그냥 좀 불쾌해.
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? 적게 해주는 게 좋아요?
너무 적게는, 남자도 적게는 싫지 않아요? 어느 정도 좀 느낄 수 있는 정도. 10분이면 긴 건가? 아, 모르겠어서 그쵸.
<laughs> 보빨을 쑥스러워하는 여성분들에게 얘기해 주세요.
Give and take. 처음에 그러면은 모든 관계가 보빨만이 아니라 섹스도 그러기 때문에 보빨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하시고 본인도 이렇게 잘 서로 애무를 하면 훨씬 더 좋은 섹스가 될 것입니다.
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건 진짜 환상이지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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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1점 만점에 200점. 근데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그 질 구멍에다 이렇게 혓바닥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는 저는 그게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.